안녕하십니까 구독자님들, 중고차매입쟁이 박팀장 인사드립니다. 네, 오늘 매입해온 차량 K5 2세대 SX 스타일에디션 기본형 모델 차량 매입을 해왔고요. 17년식에 18각자이긴 한데 요즘에는 17년식으로 이제 다 등록증이 표기가 되어서 나오는 상황이고 상태이고, 차량은 6만8천km 정도 운행한 2.0 CVVL 엔진을 가지고 있는 K5 2세대 차량입니다. 주행거리 6만8천km이고 지금 뭐 외관 상태, 운전석 쪽에서 바라보는 상태는 뭐 칠한 곳도 없고 교환하는 곳도 없는 완전 무사고 차량이에요. 실외관 살펴 한번 보겠습니다. 바로 휠부터 2023년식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고요. 네 짝 다 23년식 한국 타이어가 들어가 있습니다. 주차가 12주차였나 아마 그랬던 걸로 알고 있고, 앞뒤 트레이드 엄청 많이 남아있는 상태입니다. 운전석 휠 쪽 보시면은 뭐 큰 데미지나 이런 건 없고요. 네. 그리고 운전석 도어, 운전석 쪽 뒷도어 깨끗합니다. 운전석 쪽 뒤 휠과 타이어, 휠 기스 없죠? 깨끗합니다. 운전석 측면에서 뒤측면에서 바라본 K5 차량, 이쪽 후미에서 바라본 K5 차량. 이 차량은 앞뒤 라이트, 테일 라이트와 헤드램프를 LED로 다 교체를 하셨대요. 교체를 하셨던 걸로 제가 알고 있고 차주님도 그렇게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리고 조수석 쪽 뒷타이어와 휠 약간의 스크래치가 있긴 한데 복원을 할 정도의 그런 데미지는 아니어서 패스 하겠습니다. 자, 운전석, 아니, 조수석 쪽 뒷도어, 네, 깨끗하죠. 하지만 뒤쪽 부분이 지금 데미지가 있어요. 뭐 전차주님 말씀으로는 차선 변경을 하는데 차선 변경을 하지 않고 직진을 하셨대요. 그래서 우측에서 들어오는 차량과 접촉 사고가 있으셨는데 뭔가 지금 현금으로 처리를 하고 싶다고 하셔서 뭐 어떻게 보험 처리는 상대방 처리를 해드린 것 같고 이 차량은 처리 안 한 상태에서 이대로 판매를 하셨습니다. 요거를 저희가 덴트로 할지 아니면은 황금 도색을 할지는 좀 고민을 좀 해봐야 될 것 같고요. 요거 말고는 <clears throat> 차량 외관 스크래치나 뭐 교환 흔적이 없는 무사고 차량을 매입을 해왔습니다.
조수석 쪽 휠 쪽 림 부분들이 여기는 좀 많이 데미지가 있어 보이긴 한데요. 이 정도는 또 광택을 내고 난 뒤로 한 번 더 살펴볼게요. 이 차량은 추가 옵션이 7인치 내비랑 하이패스 룸미러, ECM, 그리고 TCS 이렇게 좀 추가가 되어 있고, 실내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네, 운전석 도어 트림 쪽이고요. 까진 데미지 없이 깨끗하고요. 차량도 방석이 다 있어서 시트 상태도 깨끗합니다. 그리고 벌집 매트도, 아니, 코일 매트도 지금 전좌석 다 깔려 있고, 운전석 뒷도어 도어 트림 상태, 코일 매트 깔려 있고 방석이 또 깔려 있어요. 그래서 시트 상태도 깨끗하게 지금 유지되어 있네요. 그리고 트렁크 순정 카매트를 보유하고 있고요. 네. 벌집 코일 매트가 싫으신 분들은 순정 카매트가 있기 때문에 교체를 하시면 됩니다. 조수석 뒷도어 쪽 도어 트림 상태이고, 이도 마찬가지로 방석이 깔려 있어서 방석 쪽 시트 상태는 깨끗합니다. 등받이 쪽도 마찬가지고요. 조수석 쪽 도어 트림 상태, 그리고 대시보드, 또 대시보드 커버가 있어서 요거를 떼낼지 아니면은 그냥 요대로 아니죠. 네, 떼낼지 아니면은 그냥 <clears throat> 놔둘지 한번 보겠습니다. 이 K5 SX 모델이 두 종류가 있는데, SX와 MX 이렇게 있는데, 큰 차이점은 SX는 앞범퍼가 약간 되게 스포티하게 빠져있는 모델이고, 대신에 안개등이 없어요. 안개등이 없는 SX 모델이고, MX는 안개등이 있고 좀 스포티한 범퍼가 아닙니다. 좀 뭉툭하고 좀 안 이쁘게 생긴, 네, 범퍼가 되어 있고, 그리고 MX는 원형 그냥 동그란 핸들인데 SX는 D컷, 네, 핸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원래 순정이라고 했으면은 뒤 테일 램프가 다를 거예요. MX 쪽 테일 램프랑. 네, SX는 블랙 베젤이 들어간 좀 더 스포티한 그런 베젤이 들어간 뒤 테일 램프였을 텐데, 이 차량은 LED로 테일 램프를 교환해 놓은 상태라서 지금 LED tail lamp가 들어가 있고, 전면 헤드라이트 부분도 DRL 그 주간 저기 뭐였죠? 네, 주간 <laughs> 전조등. 갑자기 생각이 안 나네. 그 기본 사양으로 들어가 있고, 라이트가 이제 할로겐 라이트가 아닌 LED 라이트로 교체를 해 놓은 상태입니다. 이 차량도 이제 저쪽 조수석 쪽 문짝을 판금을 할지 dent를 할지, 네, 결론을 지어서 빨리 상품화를 해 놓은 상태로 다시 한번 영상 소개하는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주행거리 68,000km고 17년식이에요. 그리고 썬루프 없고요. 기본 사양에서 7인치 내비와 ECM 룸미러, 하이패스 룸미러, 그리고 TCS 이렇게 들어간 K5 2세대 SX 차량입니다. 네, 이 차량도 상품화가 빨리 끝나면은 빨리 업로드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